음.
안녕하세요. 문메이티비의 문입니다. 저희는 지금 묵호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묵호항에 도착을 했고요. 가족들과 함께 먹을 대게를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예요?
요거는 대게인데 이런 거는 B급인데 요거는 구십 퍼센트, 이런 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네. 아, 살이.
살. 여기 만약에 구십 퍼센트 찼으면 이건 한 마리 오만 원짜리. 근데 지금 살이 한 칠십 퍼센트 들었다고.
아,
이런
저희 그
응,
게 한 마리가 만 원이거든.
맨손으로 잡을 때 앞에다 잡고 뒤에 잡아.
어, 음.
여기 집게 있다, 집게.
아, 얘네는, 얘 얼마예요, 지금 이게?
이게 오만 원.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요런 거는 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gasps> 어우, 비싸구나.
아, 대게가 되게 비싸네요. 살수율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B급 대게는 굉장히 저렴해서 저희는 그것으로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죽은 거 아니야. 저거 움직여, 지금. 뒤집어 놓은 거 지금 다 움직이잖아. 아니야, 다 움직여.
건져놓은 거 나면
어, 근데 쟤네는 살이 조금 빠졌대.
전화기 꺼졌어. 아니,
오만 원이에요. 열두 마리 오만 원 살 좋아, 언니야.
그 반만 사, 반만.
반만 사요. 삼만 원치만 사.
아니, 한번 보고.
응, 오만 원, 열두 마리인데 삼만 원치만 사도 돼요.
이거는요?
요것도 똑같아. 오만 원짜리.
뭐가 틀린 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아. 오만 원짜리.
어, 말랑말랑하다.
언니야, 다리는 만지면 말랑거려.
빠졌어?
여기 가슴살을 만져서 이게 단단해야 살이 완벽한 거야. 여기를 만져야 돼. 우리나라 대게들은 살이 아무리 좋아도 다리는 만지면 다 물컹거려요.
아, 얘는 물렁물렁한데?
내가 가르쳐줬잖아.
<laughs> 응, 응.
가슴을 만져보라고.
다, 얘네들도 다리가 말랑말랑해.
가슴살이 완벽해야지 살이 좋다고. 이거 수입 대게들은 껍질이 두껍잖아.
음.
그러면 만지면 딱딱해. 그러면 살이 좋은 줄만 안다니까.
그럼 이거랑 이거랑 차이는 뭐예요?
크기.
아, 사이즈.
응, 사이즈 차이. 여기 들어가면 애기잖아. 이봐. 요거는 한 마리 삼만 원, 요거는 오천 원이고, 요거는 한 마리 만 원이고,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아. 아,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예, 이게 제일 큰 거.
아.
한 마리, 한 마리.
네.
아, 사이즈가 크네, 얘는.
예, 예.
꺼내니까. 물에 있을 땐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예, 물에 있으면 잘 몰라. 꺼내야지 알아.
음.
배를 보야지 크기 차이를 알지. 요런 거는 뭐 반만 하셔도 되고.
음.
여섯 마리 십오만 원에 드려요.
아, 비싸다.
어.
음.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이게 오만 원에 열두 마리 드시는 게 이것도 실속이 좋다니까.
음.
작아도 먹을 게 많아갖고 엄청 다 맛있게 드셔요.
골뱅이 봐. 진짜 크다.
얘는 몇 마리예요?
이거 지금 열두 마리, 한 마리 더 드릴게요 하시면.
이게 살아있어요?
요거 다 살아있는 건데 올려놔서 터져서 그렇고, 요런 거는 B급 대게라고 언니.
응. 네.
다리에는 있는데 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몸에 살이 별로 없어.
음, 요런 건 몸에 좋은 건 요런 건 십오만 원 드릴게요. 열세 마리.
아, 비싸다. <gasps> 어머야. 얘네 살은 많이 차지, 차 있어요?
이건 얼마예요? 오만 원. 그러니까 다리는 있는데 몸 수율이 약하다.
응. 근데 몸에 살이 원래 많아요, 대게가?
몸에는 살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보면 야물잖아 언니.
어. 어머, 떨어졌어. 응.
땅 여기 살이 딱 올라와 있잖아.
아.
여기, 여기 보면 커도 여기가 덜 찼어.
아, 그게 빨, 빠졌다고?
예. 요렇게 하면 오만 원이 많이 드리잖아. 그 대신 다리만 먹어도 오만 원. 이거 보시면 장은 또 항장이에요.
어.
이거는 큰 거는 장이 더 많아.
이건 찌는 데는 얼마예요?
이거 만 원.
찌는 데는 만 원. 아니, 되게 싱싱해 보여.
여긴 없네, 얘. 얘는 빛, 빛으로 싸서 그런지 엄청 파릇파릇해 보인다.
반짝반짝거린다. 와, 문어 봐.
얘네들 제대로 잡기다.
오.
인사하는 거니?
<laughs> 이건 뭐야? 뭐가 붙었어. 여기서 사기로 했어요. <laughs> 한 마리 더 주실 거죠?
저희는 열두 마리 오만 원, 한 마리는
그게 몇 마리예요, 지금?
이거 열두 마리.
서비스로 주셔서 열세 마리에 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요걸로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마지막에 나오는
네?
저희는 대게를 쪄주는 식당으로 이모님을 따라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
근데 게가 다 커서
네. 괜찮아요?
진짜 싸게 파는 거예요.
어.
오만 원이면.
요즘에 그래도 게, 게값 많이 싸진 것 같아요.
많이 없죠.
아, 그렇게 거기를 따줘요?
따야 짬 빼고 이, 이물질.
음. 아, 이물질 빼고.
이 짠물이거든요.
어.
이걸 안 빼면 짜서 못 먹어.
아, 그래서 아까 사장님이 짠물 발 빼주라고 얘기하신 거구나.
문메이티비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짠물에 이물질 빼주고 십 분 정도 놔뒀다가 이렇게 쪄주면 된다.
라라라라. 와, 또 이쁘게도 담아주셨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와, 대게가 정말 맛있게 잘 쪄져서 나왔. 와, 이건 썸네일 사진 가나요?
네.
알았어. 음.
잘라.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있지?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잘라.
어, 잘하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그냥 빼.
그래서 응, 꺾어.
응, 맛있지?
이렇게 해서
응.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한쪽을 따. 이렇게 반, 아이고 너무 잘랐다. 한쪽을 따면 얘가 껍데기 붙어 있거든 여기.
응. 응.
그러면 얘를 이렇게 그냥 빼면 그래서
아저씨.
고기 김치.
이렇게 따. 이 사선으로 약간 딴 다음에 꺾어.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면 어, 많이 들었네 살. 괜찮네. 나쁘지 않네. 그래 넣었습니다.
이거는 못 먹어? 밑에 거는?
아, 밑에 건 먹을 필요가 없어요.
알아.
응, 응.
아, 있나 봐야지. 아,
이거는 대게 열세 마리 중 열한 마리를 먹고 있는 거고요. 두 마리는 탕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네 명이서 먹고 있는데 정말 많더라고요. 이 소리는 강원도 동해시의 대게 먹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먹어볼까요?
자,
짠!
이제.
집에서 안 다 먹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아무도 관계 그거 하더라고.
음, 되게 짜. 되게 짜. 하나씩만 드세요. 개짜, 되게 짜.
얘들 살이 빠지니까 싹 안 빠지면은 대가리 안 빠지면.
음, 맞아, 맞아.
대게 내장을 파내고 남은 게살들을 같이 이렇게 버무려서 게살볶음밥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아버지랑 어머니랑 둘이 해야 돼. 자, 이 자식아, 여기. 여기에다가 장아찌를 막 딱 올려갖고 이 자식아. 이렇게. 딱 먹어봐, 이 새끼야. 음. 왕빵 찌찌강냉이야, 이 자식아. 야, 자, 자식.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이 자식아.
이거를 가져놓고
남은 게 두 마리를 대게탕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드렸고요. 그리고 라면 사리를 넣어서 이렇게 대게라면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맛있네. 이렇게 들어가서. 떠서 먹어라. 국물 되게 맛있네.
어, 아, 진하네. 진해, 진해. 대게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